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뇌졸중 예방에 효과적인 자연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뇌졸중은 한번 발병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예방이 정말 중요하죠. 지금부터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식단 함께 알아볼까요? 일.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정어리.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전 형성을 막아줍니다. 이는 곧 뇌졸중 예방에 직접적인 효과를 준다는 뜻이죠. 섭취 방법. 주 이부터 삼 회 구이, 찜, 샐러드 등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특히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익혀 먹는 것이 흡수율이 높아요. 이. 견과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포만감을 줘 과식도 막아줘요. 섭취 방법. 하루 한 줌, 약 이십부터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으로 먹거나 요거트, 샐러드에 곁들여도 좋습니다. 삼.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이 과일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 뇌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 생과일 그대로 드시거나 스무디, 오트밀, 위 토핑으로 활용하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사. 녹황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이 채소들은 엽산, 비타민 K, 칼륨이 풍부합니다. 엽산은 동맥경화 예방, 칼륨은 혈압 조절에 효과적이어서 뇌졸중 예방에 매우 유익하죠. 섭취 방법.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샐러드, 주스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살짝만 익히는 것이 좋아요. 오. 토마토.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혈관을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효과적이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뇌졸중 위험을 낮춰줍니다. 섭취 방법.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익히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 스튜, 주스, 구이 등으로 드셔보세요. 이 다섯 가지 자연식품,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뇌졸중 같은 큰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더 건강한 삶, 여러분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건강정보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